자, 일단 나스닥 차트 보면서 미국 주식 한번 챙겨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어떤 일들로 인해 가지고 시장이 올라왔나. 자, 일단 첫 번째가 영국의 감세안 일부 백지화죠. 영국의 트러스 총리가 감세안을 일부 백지화했다. 이런 걸로 유럽에는 긍정적인 소식과 함께 미국 증시가 상승하는데 어느 정도 일조를 했다는 겁니다. 자, 소득세율 40%인가 그 폐지계획 철회, 이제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어느 정도 영향을 받았고, 나스닥 자체가 너무 매도가 가했기 때문에 상승이 나왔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어제도 이야기 드렸지만 9월장에 하락하는 게 역사적으로 보면 엄청 많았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10월장에 반등이 나왔는데 그거조차도 이번에는 힘들다 했지만 일단은 반등이 나왔습니다. 항상 과거의 기록들이 현재 적용돼 가지고 시장에 반영하는 건 아니지만 현재 주식시장은 너무 과한 매도로 인해 가지고 적당하게 반등이 나왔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부분들로 영국, 그 다음에 과한 매도, 그 다음 국채금리 하락, 이런 걸로 나스닥이 상승이 나왔고, 뭐 부정적인 얘기들은 뭐 꾸준합니다. 부정적인 얘기는 꾸준하고, S&P가 여러분들 지지 라인에 이탈했죠. S&P가 지금 쌍바닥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지지 라인에서 이탈했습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죠. 지지 라인에 이탈했다가 이제 반등이 나오는 부분들. S&P가 지금 3580을 찍고 3600, 뭐 3678 정도 올라왔는데, 대부분 이제 전망치를 어느 정도로 다 냈냐고 하면 뭐 4300, 4500 이 정도까지 올라왔다가 시장이 빠져버리니까 이제는 올해 지수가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들을 억수로 야리게 봤습니다. 야리게 봤다는 것 자체는 너무 시장의 변동이 심하니까 3850 이 정도까지는 올라올 거다. 뭐 기술적 반등 주고 또 빠진다는 거겠죠. 3850. 내려올 때는 하염없이 빠른 속도로 내려오지만 올라갈 때는 절대 시장의 상승 속도는 빠르지 않거든요. 빠르게 될 수 있는 요인이 충분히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푸틴을 좀 어떻게 여러분들 잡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푸틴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것만 해결돼버리면 3850으로 적어도 이제 얘기를 하고 내년에는 S&P가 뭐 4000 정도까지 올라올 거다 이렇게 하는데, 얘네들이 잘못됐다는 거를 증명을 하듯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만 해결되면 저는 연말에도 4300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근데 맞아요. 북한 이야기도 있죠. 북한도 지금 미사일을 태평양 인근에다가 떨어뜨려 버렸죠. 일본. 그러니까 너무 안 좋은 얘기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수치나 보고서들을 내는 것 자체도 높게 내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들이 낮기 때문에. 항상 그런 방향이나 영향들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은 뭐를 냅니까? 겁을 냅니다. 좋게 말하면 조심스러워진다는 거겠죠. 대부분 투자자들이 지금 적극적인 트레이딩을 하지 않습니다. 왜? 무서우니까. 더 빠질 것 같으니까. 우리 모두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일단은 모든 경제성장률 자체도 계속 안 좋은 얘기들 뭐 너무 지겹죠. 어제도 이제 테슬라가 빠지는 거 보고 여러분들 뭐 기가 찼을 겁니다. 자, 나스닥은 일단은 제가 생각한 부분이 맞았습니다. 요때죠, 요때. 그죠? 요때. 어떤 때입니까? 나스닥 차트를 보시면 코로나 때 요 구간이었죠. 요 구간. 요 구간에 쌍바닥을 찍은 시점에서 저점을 찍고 올라왔고 지금 요 구간이거든요. 쌍바닥을 찍고 지금 요 구간에 심리적인 출발을 한 시점입니다. 어느 정도 지수가 시장이 상승했던 출발했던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뭐 대칭으로 끄지 않고 그냥 지지와 저항으로 보고 심리적인 마지막 지지 라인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와서 다행이라고 보고 저는 뭐 노빠꾸 직진으로 가도록 할 겁니다. 자, 어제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뭐 작정하고 뺀 것 같습니다. 뭐 작정하고 뺐다는 것 자체는 실제적으로 테슬라는 여러분들 아직까지도 추세는 뭐 꾸준하게 테슬라 설명을 드려 추세가 전환됩니다 이런 얘기는 하지도 않았거든요. 계속 지금 테슬라는 추세가 하방입니다. 하방. 하방이고 어느 정도 지금 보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계속 하락 추세로 나오면서 나중에 이제 뭐 삼각 수렴 이렇게 되면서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올라간다는 주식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테슬라 같은 경우 올라갈 때 쫓아가는 게 아니라 빠질 때마다 계속 관심을 보고 사사사사사사 모아야 되겠죠. 이 시간 많이 걸립니다. 이런 주식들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접근하려고 할 때. 테슬라가 3분기 차량 인도 실적을 공개했을 때 37만 대 정도였는데 인도는 34만 대, 3만 대 정도 차이 났습니다. 3만 대. 3만 대 때문에 이렇게 테슬라 주가가 개급락이 나왔다는 것 자체도 그냥 뭐 너무 기대를, 솔직히 기대는 안 했거든요. 기대는 안 했는데 인도량 때문에 문제가 돼가지고 실적 공개가 되면서 테슬라는 어제 이제 나스닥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한 대 두드려 맞았습니다. 한 대 두드려 맞았다는 거라. 근데 잘 보세요, 여러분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제 기업 실적이 발표가 되고 두드려 맞았는데, 만약에 나스닥이 지금 여기서 하락을 멈췄을 때, 진짜 정말로 저게 바닥이었을 때, 나스닥 흐름이 저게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한번 해보면, 테슬라의 기업 실적이 안 좋게 나왔을 때 주가가 저렇게 하락했다가 계속 올라가겠죠. 나스닥이 정말 바닥이라면. 우리가 이 포인트에서 나스닥이 바닥이 아니라면은 모르겠는데, 나스닥이 만약에 바닥이라면 기업 실적이 발표될 때 좋게 발표되는 기업들은 하나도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맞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그럼 기업 실적이 발표되면서 주가가 빠지고 저점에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관심을 가져야 되는 시점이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미국 주식은 항상 여러분들이 비중 조절을 엄청 잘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변동이 되게 심합니다.
테슬라는 저는 다시 올라갈 거라 봅니다. 올라갈 거라 보는 게 뭐 가파른 속도로 올라가지는 않겠지만 테슬라를 제낄 수 있는 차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어제 또 테슬라가 빠진 이유 중에 하나가 그 로보트죠, 로보트. 로보트. 로보트에 대한 기대가 컸는데 실망도 큽니다. 옵티머스 작업 로봇 신세계를, 그러니까 신세계 못 연답니다. 엄청나게 이게 나오기 전에 모습들은 엄청나게 기대를 하게 만들었거든요. 엄청나게 기대를 하고 봤는데 이 로보트는 머리에 든 것도 없고 움직이지도 않고 사람이 옮겨 샀더라고. 이게 작업용 로봇 별로입니다. 결론은. 기대는 엄청 했는데 별로라 별로. 가격도 엄청 저렴하더라고. 그냥 나도 살 수 있고 여러분들이 살 수 있을 정도의 가격까지 내려왔다는 거라. 근데 내가 안 살랍니다. 제가 봤는데 굉장히 부자연스러웠고 별로였습니다. 그냥 별거 다 하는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시장의 좀 특징주들. 와, 여러분 펠로톤 보셨습니까? 펠로톤. 펠로톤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바닥이죠. 펠로톤의 내용이 나온 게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죠? 펠로톤 주가 보시면 171달러까지 갔던 주식이 지금 7달러가 되어버렸는데, 여러분들 잘 아시는 메이커 호텔 뭐 힐튼 호텔과 펠로톤이 뭐 했냐면 제휴를 맺었답니다. 제휴를 맺었다는 것 자체는 힐튼 호텔에 이 운동기구를 설치를 해가지고 뭐 무료 이용을 하고 기타 등등을 할 수 있도록, 그래가지고 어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이 나오면서 어느 정도 상승을 했는데, 펠로톤은 지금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여러분들 이거는 장기평에 224일선만 뚫어도 200일선만 뚫어도 이 주가 그냥 뭐 100% 정도 수익은 나올걸요. 최소한 50% 이상. 근데 빠질 때는 이런 주식들 같은 경우는 30%, 40% 금방 빠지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가 운동이라는 거는 안 할 수는 없고, 이 펠로톤이라는 회사는 진짜 너무 코로나 때 이제 뭐 집 밖에 나가면 위험해 이래가지고 운동기구 관련주들이 상승들을 많이 했지만, 그 제약 바이오주들 오르는 거 보셨죠? 제약 바이오주들 오르기 때문에 펠로톤이 뭐 운동기구가 아닌 또 뭐 헬스케어나 이런 쪽으로 엮여가지고 충분히 뭐 어떤 거에 좋다, 뭐 시스템적인 측면이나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명분들을 충분히 만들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주가가 현재 바닥이고, 바닥이라고 이야기는 드리지만 바닥에서도 변동이 되게 심합니다. 뭐 30%, 바닥에서도 뭐 40% 정도 실적 발표가 되고 안 좋은 이야기 나왔을 때 주가가 급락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일단 관심을 한번 가지고, 이런 종목들은 접근을 하실 때 무조건 시간 투자와 비중 조절해서 신경을 꼭 쓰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굉장히 수익 내기가 어렵습니다. 나는 저점에 샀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국내와는 다르게 미국은 국내 10% 빠지면 미국은 30%, 40% 빠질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지금 현재는 시장 분위기상 더 이상의 시장이 하락이 나오지 않는다면 굉장히 조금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로 보입니다. 지금 아무도 미국 주식에 대해서 관심을 안 가질 겁니다. 그냥 오늘 나스닥이 반등이 나와가지고 내일 국내 시장 제발 좋게 해주세요 기도를 할 뿐이지, 누구든지 미국 시장은 더 빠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공포를 주기 때문에 관심을 안 가질 때가 지금 보시는 분들은 기회라는 겁니다. 항상 수익은 준비된 사람에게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준비들을 하고 있는 분들이라는 거예요. 대박이지. 시장에 빠지니까 뭐 종목들이나 이런 것들 꼴도 보기 싫죠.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그 쳐다보면서 비중 조절에 신경을 쓰면서 내가 계속 저점을 잡으려고 노력한다면 시장은 다시 올라오거든요. 아시겠죠? 테슬라와 다르게 제너럴 모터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차량 판매가 잘 된답니다. 차량 판매가 잘 되고 차량 판매가 잘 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주가의 차트를 보면 어떻습니까? 판매가 하나도 안 되고 너무 안 좋다, 부품 수급도 안 되고 이런 얘기가 나오면 주가는 또 이렇게 기술적 반등 나왔다가 확 밀릴 수가 있겠죠. 지금 상황에서 일단 3분기 차량 판매가 전년 대비해서 늘었다고 합니다. 작년 대비해서 늘었다는 거겠죠. 일단은 주가에 좀 긍정적인 영향이죠. 지금 차트상 보더라도 심리적인 지지 라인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시장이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온다면 반등들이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는 겁니다. 즉 나스닥이 밀리지 않는다면, 그죠? 그런 것들. 제너럴 모터스 같은 경우에도 한번 챙겨보시고, 쌍봉 찍고 고양이 보이죠? 응? 고양이, 큰 고양이 한 마리가 딱 나오고 난 다음에 쌍봉 딱 찍고 여기서 작은 고양이 나온 다음에 쭉 빠져버렸죠. 여기서는 뭐 까꾸로 고양이가 나와야 되겠죠. 까꾸로 고양이가 나온다면 위에서 싹 쓸어 먹고 밑에서 이제 발라 먹기 위해서 밑에서 공략을 하겠죠. 앞방 뒷방으로 다 먹을 수 있겠죠. 여기 고양이 야옹, 여기 고양이 야옹. 자, 고양이라는 거는 뭐냐고 하면 우리 쌍바닥이라고 주로 표현을 하거든요. 항상 고양이가 높은 데 올라가면 떨어지면 위험하죠. 주가가 고점일 때, 주가의 차트가 고점일 때 쌍봉이 나오는 주식들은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우리가 습관적으로 계속 꾸준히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들이라는 겁니다. 주가가 이래 올라가는데 그냥 어떻게 해서든지 딱 쌍봉을 찍으면 이 고양이가 어떻게 되냐면 이 고양이가 살쾡이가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 고양이가 뭐가 된다? 살쾡이가 된다. 그래서 초보나 주린이 분들이 주가가 상승의 꼭지에 신고가 부근이나 고점에서는 이 고양이 형태의 W자가 나오면, 이 산이 나오면 무조건 나와야 돼. 더 가더라도 일단 나와야 돼. 엇박자 돼가지고 이런 거 맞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밥그릇 패턴에서 고양이는 사야 돼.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제너럴 모터스나 이런 것들도 한번 챙겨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궁금한 거 뭐 애플이죠. 애플이 무너지면 그냥 미국 주식은 끝장입니다. 애플이 지금 여기 줄을 하나 꺼볼게요, 여러분들. 여기 줄을 하나 껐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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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저점을 찍고 지금 반등이 나왔죠. 애플이 요 지점까지 아마 내려왔다면, 요 지점까지 내려왔다면 그냥 그대로 쫙 무너지는 거겠죠. 뭐 시장이 뭔가. 그래도 지금도 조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기술적 반등이 나왔지만 푸틴 손가락을 잘라야 될 정도로 핵 한 방 쏘아버리면 진짜 장대 음봉도 하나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시장에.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애플 같은 경우에도 보면 여기에서 차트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 자, 애플 같은 경우에도 보면 고점이죠, 고점. 여기서 딱 쌍봉 찍고 내려왔죠. 큰 고양이, 작은 고양이, 큰 고양이, 작은 고양이. 고양이들이 지금 야옹야옹 하면서 내려왔죠. 지금 우리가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는 그냥 뭐 억지로 낀가 맞추면 큰 고양이가 한번 와야 되겠죠. 쌍바닥. 이게 이제 바닥은 지나가고 나서 알 수 있지만 이런 쌍바닥이 나오면 애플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는 욕심이고 요 정도까지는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는 가능성들이 보여주고 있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공개방송분들도 파이팅 하시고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내일 밤 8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